안녕하세요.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입니다. 지난 8월 17일 이후 부동산 연합회에서는 seller가 바이어 에이전트 커미션을 주는 관행을 없애고 이에 따른 여러 서식들을 만들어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seller 바이어 간 또는 seller 에이전트 바이어 에이전트끼리 서로 협상을 해서 커미션을 누가 얼마나 지불해야 할지를 정하게 됐는데 이 새 룰에 따라 시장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째, 커미션 금액이 소폭이나마 조정되었습니다. 사실 전미부동산협회 소송 합의 이후인 올 초부터 커미션 가격이 이미 10에서 15% 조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기존의 5% 커미션에서 약 4.25 또는 4.5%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조정이 상당 기간 되었기 때문에 8월 이후 커미션 룰이 바뀌었어도 커미션이 갑작스럽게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향후 커미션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시간을 두고 더 봐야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이번 시장 변화로 인해 가장 혜택을 받은 회사는 오히려 대형 온라인 포털 회사였습니다. 예로 레드핀, 아이바이어 같은 회사입니다. 레드핀 같은 경우 올 초에 10불까지 했던 주식 가격이 커미션 관련 소송건으로 4월에는 반토막이 났었는데 8월 중순 지금 오히려 반등하여 9불까지 올라가 전 가격을 거의 회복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바이어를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대형 부동산 포털 회사들이 적극적으로 커미션 조정에 나섰기 때문에 변화로부터 큰 타격을 받지 않았습니다. 대형 부동산 회사인 리맥스도 4월에 7달러에서 지금 11불까지 올랐습니다. 셋째, seller가 커미션을 이제 안 내도 될까요? 답은 글쎄다입니다. 지금 시장이 seller 위주 마켓에서 바이어 마켓으로 변화하다 보니 seller가 집을 팔기 위해 가격을 내릴 뿐만 아니라 커미션을 제공하는 경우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즉, seller가 커미션을 낼 뿐만 아니라 가격을 내려도 팔리지 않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자, 부회장님, 그럼 바이어 에이전트 없이 집을 직접 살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최근에 아주 여러 번 받는데요. 바이어가 온라인상에서 집을 찾고 방문하고 결정하는 것까지 직접 할 수 있지요. 하지만 구입 계약서를 쓰고 가격 조정하고 에스크로 중에서 inspection, 타이틀 확인 등 여러 가지 과정과 법적인 문제 때문에 바이어 에이전트 또는 변호사 등의 전문가의 자문받기를 권해드립니다. 한인 여러분이 모두 내 집 마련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